안녕하세요. 사진 찍는 이상엽입니다. 다큐멘터리 사진 찍고 있습니다. 이번에 새로 출시된 알파 99를 가지고 연평도에 가서 취재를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볼 때 이 카메라는 분명히 이제 굉장히 진보한 카메라죠. 제가 이제 얼마 전까지는 알파 900을 사용을 했습니다. 알파 900은 그야말로 이제 카메라 자체의 기능에 충실한 그런 디지털 카메라였는데요. 이번에 이 알파 99는 방식도 다르죠. DSLT고 그 전자식 뷰파인더가 제공이 되는데 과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이번에 향상이 됐습니다. 그리고 또 이 특히나 동영상을 촬영을 할 때 얘가 거의 그 소음 없이 바로바로 포커싱이 들어갑니다. 그 측면에서는 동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최적화된 느낌을 받습니다. 특히나 이제 DSLT 분야에서는 확실히 그런 느낌이 좀 나요. 굉장히 조용하고 아마 AF에 있어갖고는 기존에 나와 있는 카메라들 중에서 제일 빠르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. 그 다음 이 카메라에는 또 다른 카메라는 없는 그 파노라마 기능이 있습니다. 이 파노라마 기능이 아주 좋은데요. 보통 화각의 180도 정도를 갖다 커버를 합니다. 그리고 가로로 8000픽셀의 아주 대용량 파일을 갖다 제공을 하기 때문에 아주 큰 사이즈의 인화물에서도 상당히 유리한 또 측면들이 있죠. 그리고 요즘 이제 다큐멘터리 하는 사람들한테도 상당히 좀 추세가 뭐냐면은 동영상을 같이 결합을 한 조그만 한 3, 4분짜리 정도의 동영상 클립을 만든다는 겁니다. 주로 사진을 사용을 하지만 중간중간 대상에 대한 인터뷰라든지 그 어떤 서사적인 내러티브라든지 이런 것들을 위해서 동영상을 사용하게 되거든요. 그 측면에서는 이 카메라 하나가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시다시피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렌즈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칼자이츠 렌즈가 되겠죠. 독일 100년의 그 광학 기술이 집적이 돼 있는 사실 렌즈입니다. 이 렌즈가 현재 이제 알파 시리즈에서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. 칼자이츠 렌즈와 현재 소니 알파가 갖고 있는 이 결합은 사진가들이 볼 때는 상당히 최적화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이번에 이제 대형으로 인화를 해보는데요. 과연 이제 어느 정도 화질까지 나올지 아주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